세상에. 달콩아. 어우, 쬐끔해. 달콩아. 아이고. 아이고, 아가. 엄마 왔는데. 달콩아, 엄마 왔는데. 사랑해. 배고파? 응? 아가야. 아가. 아이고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어, 달콩아. 아유, 울지 마. 아이고, 우리 알콩이는 잘 자네. 알콩이 잘 잔다. 엄마 목소리 알겠어? 어, 미안해. <laughs> 미안해, 미안해.
어, 맞아, 맞아.
음,
그리고 종이를 그림이 더 편하거든. 그 성장통이랑 같이 접해.
아유, 얘는 저렇게 큰데. 얘는 이렇게 왜 우리 애기만 자꾸 이렇게 울어요?
애기들 하는 일이 울고 먹고 자고 하는 거여서.
<laughs> 아이고.
어머님 잠깐만 그 중지해 주시면은.